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성모병원 박성은입니다.
저는 삼성서울병원의 윤소정입니다.
저희 간담췌외과학회에서는 췌장 질환으로 수술을 앞두고 계신 환자분들과 가족분들을 위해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췌장 수술에 대해 궁금한 점들, 걱정되는 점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췌장 수술에 대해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열 가지에 대해 준비했습니다.
환자분들이 자주 하시는 질문들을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이 영상이 수술 준비 과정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윤소정 선생님, 어, 환자분들을 아, 많이 만나 보실 텐데 저는 췌장에 혹이 있는데 왜 아무런 증상이 없었을까요? 라는 질문 자주 들어보시죠?
네, 진짜 많이 듣는 질문입니다. 췌장은 해부학적으로 간, 위, 대장 같은 다른 장기보다 깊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종양이 주변 구조물에 영향을 줄 정도로 커지기 전까지는 증상을 잘 일으키지 않습니다. 또 증상이 나타나더라도 모호한 경우가 많아서 초기에는 알아차리기가 어렵습니다. 증상이 나타날 때는 종양의 크기가 커지면서 복통, 설사, 황달 또는 당뇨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종양이 췌장의 어느 부위에 생겼는지에 따라서도 증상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췌장 종양이 왜 생겼을까요?
만약에 췌장에서 발견된 종양이 췌장의 물혹 또는 낭성 종양이라고 설명을 들으셨다면 이런 종류의 종양에 대해서는 사실은 그 원인에 대해 명확히 알려진 바가 거의 없습니다. 다만 연령이 증가할수록 유병률이 높아진다고 되어 있고요. 그런데 만약 발견된 췌장 종양이 우리가 걱정하는 췌장암이라고 한다면 몇 가지 중요한 위험 요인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위험 요인은 흡연입니다. 비흡연자와 비교했을 때 흡연자에서 췌장암 위험이 두 배 이상 높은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장기간의 당뇨병, 비만, 과도한 음주, 그리고 만성 췌장염이 있는 경우에도 췌장암의 발병 위험도를 높이는 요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주! 담배 한 대!
선생님, 그럼 이 췌장에 생긴 종양은요, 암이 아닌데도 꼭 수술을 해야 될까요? 혹시 지켜볼 수는 없을까요?
많은 환자들이 이제 수술이 걱정이 돼서 이런 질문들을 하시는데, 췌장의 낭성 종양인 경우는 종양의 종류와 암으로 진행할 가능성을 나타내는 여러 위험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수술 여부를 결정합니다. 많은 연구를 기반으로 이미 악성일 가능성이 높거나 아니면 앞으로 암이 될 수 있는 소견들을 정리해서 저희가 지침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서 주요 위험 소견이 있는 경우에는 수술을 권고하고, 주요 소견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주의 깊은 관찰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같은 소견이라도 환자의 건강 상태 그리고 수술의 난이도를 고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췌장외과 전문의와의 상담이 중요하고, 상담을 통해서 가장 적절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겠습니다.
역시 수술적 치료를 선택하는 데에서는 이제 전문가의 상담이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선생님, 췌장 종양의 경우에는 영상 검사로 수술적 치료를 결정하는 경우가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조직 검사가 필요할 수 있잖아요. 조직 검사를 했는데 췌장암이라고 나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현재까지 췌장암의 완치를 위한 유일한 방법은 수술적 절제입니다. 췌장암으로 진단이 되면 가장 먼저 수술로 깨끗하게 절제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씨티, 엠알아이, 펫씨티 같은 영상검사를 통해서 암이 다른 장기로 전이가 되지 않았는지, 그리고 췌장의 주변 장기나 혈관을 얼마나 침범하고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전이가 없고 광범위한 주변의 장기 혈관 침범이 없는 경우에 수술이 가능합니다. 수술 후 최종 병기가 확정되고 암의 세부적인 특성이 밝혀지면 이를 바탕으로 항암 치료나 추가 치료를 시행하게 됩니다.
저희 간담췌외과학회에서 이제 췌장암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다룬 이전 영상이 있으니까요. 오른쪽 상단 링크 <laughs> 클릭하시고 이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수술이 결정된 환자분들이 자주 하시는 질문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저는 개복 수술인가요? 혹시 복강경이나 로봇으로 할 수는 없을까요?
환자분들께서 많이 물어보시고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질문입니다. 수술 방식에는 복부에 큰 절개선을 넣어서 수술하는 개복 수술과 절개 부위를 최소한으로 하는 복강경 또는 로봇 수술도 점차 많이 시행이 되고 있는데요. 복강경 또는 로봇 수술은 개복 수술에 비해서는 수술 후 회복이 빠르고 입원 기간이 짧아지고 통증이 줄어들기 때문에 환자분들의 삶의 질이 향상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식이 모든 환자분들께 적용이 되는 건 아닙니다. 종양의 크기, 혈관이나 주변 장기의 침범 정도, 환자분의 이제 과거 질환, 수술 이력에 따라서 선택적으로 적용이 될 수 있고요. 특히 진행된 췌장암의 경우에는 수술적 난이도를 고려해서 개복 수술이 더 안전하기 때문에 개복 수술로 진행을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저의 췌장은 얼마나 잘라야 하나요?
이 질문도 정말 많은 환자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췌장은 해부학적으로 머리, 몸통, 꼬리로 나눌 수 있습니다. 췌장의 머리는 십이지장과 붙어 있고 간에서 내려오는 담도가 췌장 머리를 관통해 십이지장으로 연결되게 됩니다. 췌장의 꼬리 부분에는 비장이라는 장기가 이제 같이 인접해 있습니다. 종양이 췌장 머리 쪽에 위치한 경우에는 췌십이지장 절제술을 시행하게 되는데, 이때는 췌장 전체 질량의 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 머리 부분과 여기에 붙어있는 십이지장, 담도, 담낭까지 절제하는 큰 수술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만약 종양이 몸통 꼬리 쪽에 위치한 경우에는 원위부 췌장 절제술 또는 좌측 췌장 절제술이라고 하는 수술을 시행하게 되는데요. 이때는 췌장 전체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의 정도의 췌장이 절제가 됩니다. 어, 일부 선택적인 경우에 따라서는 췌장 조직을 최대한 남기는 보존적 췌장 절제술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합병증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수술 후에는 어떤 합병증이 생길 수 있나요?
수술 후에는 이제 출혈이나 감염 같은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합병증은 췌장 수술뿐만 아니라 다른 복부 수술에서도 나타날 수 있는 합병증인데요. 하지만 오늘은 췌장 수술에서 특이적으로 나타나는 합병증인 췌장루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췌장루라는 용어가 환자들한테는 다소 낯설고 어려운 용어일 수 있는데 어떤 합병증인가요?
되게 생소한 용어이긴 하죠. 네, 췌장루는 췌장 절단 부위에서 췌장액이 주변으로 누출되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췌십이지장 절제술 후에는 췌장과 공장을 연결한 부위인 췌공장 문합 부위에서 생길 수 있고, 원위부 췌장 절제술 후에는 췌장 절단면에서 발생할 수 있고요. 췌장 수술 후 사십오 퍼센트까지도 발생할 수 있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췌장루가 발생해서 췌장액이 복강 내에 고이는 경우에는 이로 인해 복강 내 감염 위험이 높아질 수 있고, 췌장액이 주변 혈관을 녹여서 발생하는 가성 동맥류 출혈과 같은 심각한 출혈 합병증을 일으킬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췌장루가 발생한다고 해서 모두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대부분의 경우 항생제 치료와 배액관 시술과 같은 보존적 치료로 잘 회복이 됩니다. 그렇지만 드물게 환자분의 생명을 위협할 정도로 치명적인 상황에 이를 수 있어서 저희 췌장외과 의사들은 이 수술 후 췌장루에 대해 항상 주의 깊게 관찰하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췌십이지장 절제술 후에는 췌장 공장 문합 외에도 다른 문합이 같이 이루어지잖아요. 그 문합과 관련된 합병증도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췌십이지장 절제술에서는 췌공장 문합뿐만 아니라 다른 문합들도 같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위 공장 연결부에서 음식물이 더디게 배출되는 지연성 비배출, 그리고 담관과 공장 문합 부위에서 담즙 누출이나 문합부 협착 같은 합병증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합병증들은 이제 환자분들의 상태와 수술 후 관리에 따라서 적절히 대처할 수 있는 합병증들입니다.
선생님, 이런 수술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합병증 외에도 췌장을 절제하면 당뇨 생기지 않을까요? 라는 걱정도 환자들이 굉장히 많이 하는데 어떨까요?
환자분들의 장기적인 예후를 생각할 때 정말 중요하고 궁금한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혈당 조절은 췌장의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전체 당뇨 환자 중에 팔에서 십 퍼센트 정도가 췌장 질환 또는 췌장 수술 후에 이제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원위부 췌장 절제 수술을 시행한 환자분들은 최대 이제 사십 퍼센트까지도 당뇨 또는 당 조절 장애가 발생할 확률이 높게 나타나는데요. 이제 인슐린과 글루카곤 같은 당뇨 조절과 같은 호르몬 분비 세포가 췌장 꼬리 쪽에 더 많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합병증 위험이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수술 전에 환자가 혈당 관리를 어떻게 했는지도 중요하겠네요.
물론입니다. 만약 환자분이 수술 전에 이미 만성 췌장염이 있거나 대사증후군이 있는 경우에는 당뇨 합병증 위험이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췌장 수술을 받은 환자분들은 모두 이제 식이 조절과 운동을 비롯해서 혈당 관리를 철저히 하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장기적인 추적 관찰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술 후 혈당 관리는 혈당 조절 추이를 체크하면서 필요시 내분비내과 진료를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꾸준한 혈당 관리와 추적 관찰이 수술 후 장기적인 예후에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혈당 관련해서 이제 식사에 대한 질문도 정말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식사는 어떻게 신경을 써야 될까요?
퇴원하고 환자를 직접 챙겨야 되는 보호자분들이 많이 물어보는 질문인데요. 췌장은 혈당 조절뿐 아니라 소화 효소를 분비하는 기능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췌장 효소는 지방을 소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하는데, 췌장을 절제하면 이 효소 분비 기능이 저하되면서 지방이 많은 음식을 섭취했을 때 가스가 차거나 복부팽만이 있거나 설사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들을 줄이기 위해서 수술 후에 췌장 효소를 처방받아서 복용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 수술 후에는 단순히 그 효소 분비 기능의 저하뿐 아니라 전반적인 소화 기능의 변화가 있습니다. 수술 종류에 따라서는 음식물이 내려가는 구조도 변화하기 때문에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먹지 말고 적은 양을 자주 먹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 위주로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식단요법 외에도 혹시 건강보조식품이나 영양제도 도움이 될까요?
환자들이 종합 비타민이랑 유산균 복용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췌장 수술 후에는 회복 기간 동안의 식사량이 좀 적을 수 있어서 비타민이나 미량원소를 보충하는 게 어느 정도 도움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성분이 명확하지 않은 건강보조식품의 경우에는 드시지 않는 게 안전합니다.
췌장 수술 후 퇴원하고 난 다음에 예후는 어떻게 될까요?
췌장 수술 후의 예후는 수술 후의 최종 병리 검사에서 확인된 종양의 종류와 악성도에 따라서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췌장암이 아니라 췌장 낭성 종양으로 수술을 해도 재발 위험이 있는 종양에 대해서는 수술 후에도 꾸준한 추적 관찰이 필요합니다. 췌장암의 경우에는 매우 공격적인 암이기 때문에 수술 후에 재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암의 병기나 예후 인자들에 따라서 그 예후가 달라지고 재발 가능성을 줄이기 위해서 보조 항암 치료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수술 그리고 보조 치료 후에도 정기적으로 혈액 검사, 종양표지자, 영상의학 검사를 통해서 추적 관찰을 시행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전 췌장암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이번 영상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요, 췌장 종양에 대해서 수술을 앞두고 계신 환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췌장 수술을 받는다는 것이 이제 결코 쉽지 않은 여정이고요. 저희는 다 환자분들의 어려움과 불안을 함께 이해하고 뭐 극복해 나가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영상이 환자분들한테 위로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저희는 이 여정을 함께하는 동반자로서 여러분들이 건강과 회복을 이룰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